안녕하세요. 신용카드 안전협회입니다. 카드 한도를 이용해 현금을 마련할 때 주로 사용하는 카드 대출은 금리가 매우 높고 다음 달 카드 요금 납부 때 한 번에 납부해야 되니 부담이 매우 크실 텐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저희 신용카드 안전협회에서 카드 한도를 이용해 낮은 금리로 손해없이 이용할 수 있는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 카드 대출 서비스는 평균 연 15%에서 최대 20%까지 높은 금리로만 승인이 가능해서 많이 부담이 되고 대출을 받는 즉시 신용점수가 크게 하락하게 됩니다. 게다가 신용점수 조회, 대출 이력 조회 등 여러 가지 절차를 거쳐야 한다는 번거로움도 있는데요. 오늘 알려드릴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은 낮은 금리로 이용이 가능하며 대출이 아닌 거래 개념이기 때문에 대출 기록이 남지 않아 신용점수에 영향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게다가 할부도 가능해서 최대 1,000만 원까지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만 정식 등록된 곳에서 진행을 하셔야 낮은 금리로 손해나 사기 피해 없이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저희 신용카드 안전협회에서 선정한 제휴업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휴업체는 365일 24시간 운영하고 있으며 엄격한 기준을 통해 확인이 완료된 업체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신용카드 안전협회 홈페이지 링크로 방문하시면 제휴업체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이용을 원하시는 제휴업체에 상담을 신청하시면 해당 업체의 안내에 따라 간편하게 진행하신 뒤 5분 이내에 빠르게 입금받아 보시면 끝입니다. 안전하고 편리한 현금 마련 방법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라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